오늘 먹어볼 편신은 곱창 삼각김밥이야. Cu 1,500원.
곱창 소스에 볶음 밥에 매운 고추장을 넣었는지 엄청 매워 신라면 2배 정도. 안에는 당면을 약간 넣었어. 맛 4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치즈 닭갈비 삼각김밥이야. Cu 1,500원.
조미된 김에 볶음밥 맛에 매콤한 치즈맛. 약간 느끼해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하츄핑의 빨간 라볶이야. Cu 3,800원.
라면, 밀떡볶이, 분말가루, 띠부실이 있고 얘네들 다 넣고 뜨거운 물 넣고 전자레인지 3분 돌려주고.
맛은?
매콤 달콤하고 맵지 않은 국물에 쫄깃한 밀떡에 면사리 먹을만해. 맛 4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하츄핑의 소시지 김밥이야. Cu 3,600원. 엥, 소시지가 왜 없어?
쫀득한 소시지 맛길이가 있어서인지 밑에는 있어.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야. 맛 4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중식한상 팔보채야. Cu 6,900원.
전자레인지 3분 돌려주고.
팔보채 냄새 나는군. 맛은?
생새우와 다른 재료들도 있고 중국집만큼은 아니어도 비스무리한 맛이야. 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하츄핑의 햄에그 삼각김밥이야. Cu 1,300원.
밥에 뿌려먹는 후레카케 맛가루에 비빈 듯한 밥에 고소한 햄에그마요가 고소한 맛. 맛 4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캐치 티니핑 오로라핑의 오므라이스야. Cu 3,900원.
계란과 소시지, 치즈 등과 볶음밥 간이 세지 않고 부드러우니 먹을만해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하이디라오 핵마라펀이야. Cu 3,200원. 하이디라오는 엄청 진한 마라맛이 강하지. 쌀면에 팍 쏘는 게 특징이고 이렇게 매운 건 아마도 신길 짬뽕 맛과 거의 동일급이지. 이걸 과연 어떤 분이 즐기실까 궁금하기도 하고.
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한끼만족 최애 11첩 한상 도시락이야. Cu 6,500원.
돼지 불고기, 제육볶음, 닭강정, 소시지, 계란말이, 전, 김치, 소시지, 옥수수, 푸실리, 치킨이 있어. 맛 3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405 크핌치즈 슈크레야. Cu 2,700원.
쫀득하고 부드러운 빵에 쫄깃한 단짠 치즈 완전 맛있어. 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치즈퐁듀 고구마야. Cu 4,900원.
전자레인지 2분 돌려주고 짭짤한 치즈에 담백하고 익은 고구마 맛이야. 맛 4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왕자핑의 복숭아 요거트 샌드위치야. Cu 1,900원.
두툼한 크림에 복숭아 요거트를 섞은 맛에 딸기잼 맛이야. 맛 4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4배 커진 짱구는 왕배불러 라면이야. Cu 13,700원.
얇은 면이 4개의 건더기 스프, 분말 스프가 있어. 얘네들 다 넣고 뜨거운 물 부어주고 2분 기다려주고.
면이 얇아서 그렇군. 맛은?
먹기 좋은 면발에 진한 국물 맛. 왕뚜껑보다 진한 맛이라고 보면 될 듯. 맛 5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미정당 물비빔냉면이야. Cu 3,600원.
냉면, 고추장 소스, 참깨, 김고명이 있고 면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 30초 돌려주고 물 버리고 얼음 넣고 비빔장 넣고 참깨 고명 넣고 비벼줘.
초고추장 냄새 나는데 맛은?
그닥 맵진 않고 쫄면에 차가운 물 부은 맛 새콤 달콤한 맛이야. 맛 4개야.
오늘 먹어볼 편신은 까르보 불닭맛 치즈볶음면이야. Cu 3,900원.
볶음면, 분말 스프, 건더기 스프, 치즈, 매운 소스, 고추기름이 있고
면이 특이하군.
면, 고추기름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 2분 돌려주고 건더기 넣고 물 버리고 매운 소스, 분말 스프, 치즈 넣고 비벼줘.
맛은?
적당히 매운맛에 면발이 특이해서인지 쫄깃하고 아주 맛나. 맛 4개야.